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7절에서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현실을 살아가는 가운데서 제가 신앙생활을 하고 또 현실의 주변의 많은 일들을 보면서 최근에 느껴지는 그런 감정들은 뭐냐 하면 하향 평준화되어 가는 신앙인의 모습들이 참 우리 주변에 많이 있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향 평준화, 아마 연식이 좀 오래되시고 또 저희 연배 이상 되시는 분들은 그 평준화라고 해서 그 고등학교의 그런 모든 어떻게 보면 서열이나 이런 것들을 다 없이 하고 하는 그 이후에 고교 입시의 어떤 그런 과정들을 겪어나가는 가운데서 아마 들어보셨을 말일 것입니다. 이전에 그 학생들 수준에 비해서 이렇게 고교 평준화가 된 이후에 전반적으로 학생들의 성적이 하향 평준화되었다라고 하는 식의 얘기들을 저희 세대나 아니면 저희 세대 분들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제가 왜 지금 이 시점에서 하향 평준화라고 하는 표현을 썼냐 하면 우리들의 목표와 우리들의 생각과 가치관들이 점점 점점 현실과 타협하는 모습들을 참 많이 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보니까 참 말씀대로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세상의 현실은 그냥 교회에서 외쳐지는 말씀, 또 교회에서 목사님이 하시는 것과는 너무나도 차이가 많습니다. 세상이 얼마나 급격하게 변하고 세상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하루하루 치열하게 살아가는 삶인지를 목사님은 몰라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밖에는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고 복음의 진리 안에서 거하는 것을 가지고 저도 애쓰며 살아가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녹록치만은 않습니다. 목사님도 생활인의 삶을 산다고 하신다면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공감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하소연과 이러한 정말 성도님들의 가슴 아픈 고백을 들을 때마다 저 또한 그분들의 마음을 십분 이해하며 그분들의 아픔을 공감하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저 자신의 형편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충분히 이해하는 마음으로 다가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제가 그런 성도님들을 많이 만나 뵙고 저 또한 현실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서 부딪히는 많은 문제들 속에서 스스로 타협하려고 하는 제 자신의 모습, 또 스스로 그러한 것들과 함께 세상의 가치관들과 함께 어느 정도 적당히 이 정도면 내가 그래도 믿음을 지켜나가고 그대로 어느 정도 몸부림쳤다고 하는 당위성을 얘기하고 자신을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모습 속에서 점점 점점 하루하루의 생활의 모습이 주님과는 멀어져 가고 오히려 주님의 삶의 모습을 따라가려고 하는 그런 귀한 결단과 고백과는 달라져가는 제 주변의 성도님들의 모습, 또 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따르지 못하고 우리가 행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결코 그것을 1.1획이라도 변화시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고 그것이 아무리 어렵고 그것이 아무리 우리가 감당할 수 없고 아무리 지켜나갈 수 없다 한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우리가 목표로 삼고 그것을 부정하거나 그것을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 하나님의 말씀으로의 권위로 인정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가 존귀히 여길 때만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래도 어느 정도 발 디디며 살아갈 수 있는 피조물임을 우리는 깊이 인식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 그 모든 것들을 세상의 가치관과 적당히 타협하고 세상의 것들을 어느 순간 받아들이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인생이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안주하며 적당히 몸부림쳤다라고 하는 것으로 자신을 변명하며 살아가는 그것은 결코 세상의 소금과 빛의 모습으로 세상의 사람들에게 결코 복음의 아름다운 향기로 증거되는 인생이 아님을 지금 이 시간 분명히 우리는 고백하고 깨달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 또한 이것을 부끄럽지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의 삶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부딪혀 살아가면서 목사로서의 정체성, 그리스도인의 신자로서의 정체성을 지켜나가며 살아간다고 하는 것 결코 쉽지 않아서 적당히 타협하다 보면 어느새 나 자신의 정체성조차 물을 수밖에 없는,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과연 의미가 있는 것인가? 그것을 물을 수밖에 없이 망가지고 흐트러져가는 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상의 사람들이 웃으며 얘기하는, 아니 웃으며 얘기한다기보다는 씁쓸하게 미소 지으며 얘기하는 그 얘기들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막 얘기를 하다가 요즘 사람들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내가 정신승리를 하고 뭔가 내 나름대로의 것들을 합리화시키고 한다 하더라도 어느 순간 현타가 왔을 때 내가 이래도 될까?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정말 올바른 것인가? 그 현타의 순간을 맞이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 말씀 앞에서 신앙의 현타의 순간들을 한번 직시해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그 가운데서 우리가 사랑이라고 하는 정말 복음의 핵심적 가치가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되어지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한번 우리 스스로 점검해 보자고 하는 의미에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큰 흐름 가운데 증거되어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17절과 18절 말씀만 읽었지만 13절 말씀에서부터 큰 흐름과 단락 가운데 증거되어지는 말씀입니다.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복음 안에 살아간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반드시 세상이 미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정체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빛의 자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어둠이 우리들을 결코 용납할 수 없으며 어둠이 결코 우리를 좋아할 수 없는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형제들하고 세상과 관계가 원만하게 잘 지낸다고 한다면 그것은 결코 올바른 신앙의 삶의 모습이 아님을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원만히 지낸다고 하는 것, 세상과 불편함이 없이 지낸다고 하는 것, 그것이 평화이고 그것이 화평이라고 착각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적당히 타협하다 보면 세상과 불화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적당히 모든 것을 용납하다 보면 세상과 불화 없이 타협 없이 그렇게 잘 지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지만 본질을 잃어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 그런 삶은 결코 세상 가운데 뭔가 영향력을 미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보십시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을 떳떳이 밝히지 못하고 있는 직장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을 밝혔을 때 쏟아지는 눈총과 비아냥을 감당하지 못하여서 적당히 그것을 감추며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아무런 세상살이에 부담이 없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분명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는 세상 속에서 분명히 세상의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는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불화하고 싸우고 다투고 그런 의미가 아니지 않습니까? 가치관의 분명한 차이로 인하여서 세상이 용납할 수 없는 그런 하늘의 뜻과 하늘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분명히 우리는 세상과 화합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삶의 자세와 우리의 삶의 태도와 우리의 삶의 방향성이 어떠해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생각하는 과정에서 이 본문의 말씀의 의미를 생각해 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전제는 이것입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세상과 불편하고 세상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결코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만큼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려고 몸부림친다고 하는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여러분, 관계 속에서 어려움, 그 관계 속에서 어려움들을 적당히 타협하고 넘어가는 가운데서 우리가 많은 것을 놓치는 가운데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정말 우리 가운데 치열하게 우리의 마음 속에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몸부림쳐야 되는 것은 내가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 나와의 관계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 그를 받아들일 수 있는 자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그와 사랑의 관계를 갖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가? 그것을 물어야 됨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가치관은 악은 악으로 갚으라고 얘기합니다. 분명히 어느 정도 갈등 관계에 있는 사람을 오히려 멀리하라고 합니다. 그것이 현명한 처세술이라고 얘기합니다. 저도 사회생활 가운데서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오히려 안 봐야 될 사람들은 안 보는 것이 마음이 편하고 그들과 관계가 멀리 되어지면 멀리 될수록 오히려 모든 것이 순조롭게 되어지는 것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관계하고 적당히 멀리 거리를 두고 적당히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세상의 지혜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하지 아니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망에 거한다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무서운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르는 자로서 우리가 간직해야 될 가장 핵심적인 마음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그 증거는 사랑의 마음을 갖고자 하는 것, 사랑의 마음으로 세상을 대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물으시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차별하고 구별하고 나와 너는 다르다고 하는 것으로 벽을 쌓고 그것을 당연시 여기는 세상의 풍조 가운데 동조하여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성을 공고히 쌓고 그 안에서 우리들만의 평화, 우리들만의 사랑으로 관계 맺는 그 공동체를 하나님은 결코 기뻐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할 수 없을 것 같고 내가 미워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 그러한 사람과 그러한 관계, 그것 속에서 내가 사랑을 위하여 그를 품고자 하는 마음을 위하여 얼마나 많이 기도하고 얼마나 많이 몸부림치느냐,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적당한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분명 그것이 어렵습니다. 저 또한 그것이 어렵다는 것은 너무나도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나와 관계가 밀접한 사람일수록 오히려 더 깊이 사랑하고 더 깊이 이해해야 되는데 오히려 내 삶 가운데 너무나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불편과 어려움을 가져오기로 말미암아 그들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의 관계가 아니라 미움과 불화의 관계로 나아가는 제 자신의 모습을 볼 때마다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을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인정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를 품기 위하여 기도하고 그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함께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야 됨을, 그래서 포기하지 말아야 됨을 말씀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포기하는 순간 우리는 죽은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더 무섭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리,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것. 마태복음 5장에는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형제를 향하여 라카라고 하는 것, 아람어로 라카라고 하는 것, 그것은 이 바보 같은 사람, 멍청한 사람, 이런 말을 하는 것조차 너희가 아니 된다. 분명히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러한 사소한 언어의 그런 범죄조차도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무서운 말씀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씀하신 것입니까? 나의 능력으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는 고백과 그 간절한 부르짖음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야 됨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능력으로는 사랑할 수 없는 것, 내 능력으로는 사랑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 고백으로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웃을 바라보며 주변의 사랑을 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코 이것을 저와 여러분은 적당히 타협하거나 적당히 세상의 기준 가운데 만족해서는 아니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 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에게도 똑같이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나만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덧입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향하여서 나아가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베푸신 그 사랑은 온 우주 만유 만물을 위한 사랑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에서 예외될 자는 아무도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향하여 죽으심으로 그들을 향하여 보여주신 사랑을 우리 또한 덧입었기에 세상과 우리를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향하여 사랑으로 베풀어 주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을, 그 구속의 사랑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였기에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뜻을 우리 또한 이어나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제가 오늘 17절, 18절 말씀을 중심적인 구절로 뽑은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돈의 문제를 가지고 많이 경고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돈의 문제로 말미암아 벌어지는 많은 문제들을 향하여, 돈을 향하여 경고된 말씀을 많이들 하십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준엄한 경고의 말씀이 오늘 17절과 18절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깊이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 구절을 특별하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추상적이고 너무나도 입에 발린 소리처럼 느껴질 때가 많이 있는 이 사회 현실 속에서 어떻게 보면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과 그 여러 주변에서 서로 사랑합시다 라고 하는 말이 정말로 의미 없게 우리가 쉽게 밥 한번 먹읍시다 라고 하는 것이 진짜 밥 한번 먹는 것이 아니라 의뢰 인사치러라는 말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교회에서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는 인사하는 것들이 너무나 너무나 아무런 의미 없이 여겨지는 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구체적인 행동의 지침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자본주의의 냉혹함 속에 살아가는 우리입니다. 최근에도 가슴 아픈 사건들이 얼마나 많이 벌어지는지 모릅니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한 사람이 수백 채의 집을 가지고 있고, 아니 수천 척의 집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통하여서 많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부를 누리는데 그것으로 인하여서 수많은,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물질로 말미암아 고통받는 죄악을 범하는 그 사건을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저는 두려운 마음으로 그 사건을 볼 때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사건의 가해자와 희생자 속에 분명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텐데, 가해자의 마음은 어떻겠고 희생자의 마음은 또한 어떻겠는가?
물질의 탐욕으로 그렇게 되어질 일들의 그 모든 과정들을 나는 몰랐다, 나는 피해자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 가해자임에도 불구하고 뭔가 법망을 피해가서 피해자인 척하는 사람들, 정말 그것의 물질의 처절함 속에서 자신의 목숨을 버릴 수밖에 없는 선택을 하는 그 무너져 내리는 그 심정들, 그런 자본주의의 냉혹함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말하는 사랑이 무슨 의미로 그들에게 다가갈 것인가 한번 심히 깊이 고민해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제가 여기서 더 이상 무엇을 말을 더하겠습니까? 여러분 각자에게, 여러분 각자의 마음속에 울려지는 그 울림을 가지고 하루하루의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허울뿐인 사랑이 아니라 정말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데 그 사랑의 구체적인 모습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직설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애둘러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너무나도 명확하게 이것은 다른 뜻이 있을 것이야. 이것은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 그런 여지를 두고 계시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가 가진 것이 많으냐? 그 가진 것을 가지고 너 혼자 배부르게 사는 것, 그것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냐? 분명하게 묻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질문과 도전과 물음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응답하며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들을 깊이 고민하며 결단하며 살아가야 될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하루하루의 인생 속에서 물질의 문제가 얼마나 정말 그렇게 녹록치 않은가 하는 것들을 저 또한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물질이 우상이 되어서는 안 돼요. 그 물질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가치관을 지배해서는 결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 물질을 딛고 일어서게 해주시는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고 물질을 다스리시고 물질을 주관하시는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물질을 극복하고 그 물질을 선하게 사용하고 그 물질을 참으로 사랑의 도구로 사용하는 그 현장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증거되어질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분명한 말씀 앞에 저와 여러분이 응답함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얼마나 공허한 말들이 많이 울려 퍼지는지 모릅니다. 사랑하자 그러고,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한다 그러고, 내가 너를 위해서 많은 것들 생각한다고 하면서도 자신의 주머니에서 1원 한 푼도 내지 않는 그 공허한 외침들을 얼마나 많이 보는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물질을 사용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물질을 우상으로 여기고 물질이 없다고 한다면 정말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을 것 같은 두려움 속에 있는 그들의 마음을 주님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만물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의 주관자이시며 모든 것의 주인이신 주님이 그 모든 물질을 다스리시며 물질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고자 하는 그것을 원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깨닫는 우리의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공허한 외침이 아니라 말뿐만의 사랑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그 사랑을 증거하여 많은 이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